박수를 받으면서 무대로 등장하고 계시는데요. 유선동 감독님 반갑습니다. 시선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쪽입니다. 정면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너무 멋진데요. 예. 진짜 탐사보도 프로그램 피디님처럼 <laughs> 하고 오셨는데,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손인사 한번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유선동 감독님이셨습니다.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와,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께서 함께해 주셨죠? 일단 카메라를 들이댔던 역할인데 오늘 수많은 카메라에 많이 놀란 것 같은데요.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정면 아래쪽. 주종혁 씨, 이 데스크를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데스크 테이블을. 그렇죠. 멋진, 네, 그렇게까지 활용을 해주신다고요? 너무 좋은데요. 자, <laughs> 왼쪽. 아유, 이 뒤에 정성일 씨 부담이 클 텐데요. 네, 좋아요. 계속해 주세요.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자, 그 상태에서 트리거 포즈도 한번 부탁드릴까요? 어, 정말 멋집니다. 왼쪽 끝, 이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끝쪽입니다. 완벽한 포토타임 주종혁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에 뵐게요. 자, 다음은요, 놀라운 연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정성일 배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죠. 정면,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입니다. 손인사도 좀 부탁드릴까요? 네, 정성일 배우의 손인사 정면, 왼쪽이고요. 역시 데스크 테이블을 활용해 주셔도 좋습니다. 살짝 걸치셔도 좋고요. 네, 네, 아주 다소곳하게. <laughs> 네. 어, 멋진데요. 네, 그곳에서 왼쪽을 좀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정면, 오른쪽, 그리고 트리거 시그니처 포즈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시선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아, 멋집니다. 정성일 배우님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분을 한번 모셔볼까요? 나쁜 놈들 나오고 있는데요. 와우! 오늘은 화이트 여신입니다. 김혜수 씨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김혜수 씨의 손인사 한번 만나볼까요? 네, 정말 환하게 격하게 손인사를 해주고 계세요. 왼쪽, 정면, 오른쪽입니다. 김혜수 씨, 우리 테이블을 한번 활용해 볼까요? 어, 오소룡 팀장님입니다, 여러분. 왼쪽 끝쪽입니다. 지금 이 순간 화보 촬영이 되고 있는데요. 정면 아래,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진짜 탐사보도 프로 트리거, 지금 트리거 현장 같은데 트리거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왼쪽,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네. 자, 김혜수 씨 그 자리에 계시고요. 정성일 씨와 주종혁 씨 모십니다. 네, 세 분 단체 촬영 팀 트리거입니다. 네, 좋습니다. 시선을 왼쪽을 먼저 봐주시겠어요? 종혁 씨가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이쪽입니다. 정면, 오른쪽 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손인사 좋습니다. 정면 아래쪽, 정면 아래입니다. 다시 한번 왼쪽, 그리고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 어, 세 분이 지금 너무 끈끈해 보이시는데 교차 하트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정면, 정말 끈끈한 팀 트리거입니다. 정면 아래쪽 시선, 왼쪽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세 분 데스크를 마음껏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편하게. 아, 좋습니다. 어, 진짜 지금 약간 화보 촬영 같죠? 어, 제가 이 화보에서 본 듯한 포즈인데요. 시선 왼쪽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입니다. 정면, 그리고 오른쪽입니다. 시선 오른쪽.
멋집니다. 여러분, 유선동 감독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함께 단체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네, 중앙을 봐주시고요. 감독님이 몸을 살짝 틀어서 왼쪽입니다. 정성일 씨가 몸을 살짝 틀어서 오른쪽입니다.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기 바라고요. 자, 네 분 트리거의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 팀 트리거입니다. 와우! 얼굴 안 가리게 살짝만 아래. 네, 좋습니다. 시선만 왼쪽입니다. 그리고 시선 오른쪽. 이렇게 완벽한 호흡. 자, 그 손을 파이팅으로 바꿔서 마지막 파이팅 촬영하겠습니다. 트리거 파이팅! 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포토타임이었는데요. 네, 무대 아래쪽으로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분들의 포토타임을 함께하고 나니까 더욱더 기대되는 디즈니 플러스.